애국심 뿜뿜! K 전문가 특집 코리아 클래스.
국제암대학원 대학교 대학원장.
비타민 오메가3 유산균. 죽음을 재촉할 수도 있어요.
아니, 잠깐만, 왜 그런 얘기를 하세요?
제 말대로 하면 건강도 다시 챙길 수 있고 시간 돈 낭비 안 합니다.
한국에는 외국의 경찰들이 배우러 옵니다. DNA 기술, brain print, ear print. 미국 애들이 이제 침을 흘리고 있는 거라서.
너무 멋있다 진짜.
중국이 요즘 왜 이럴까? 김치도 자기 거다, 판소도 자기 거다, 한복도 자기 거다. 전 세계 한인들이 또 움직이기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.
한푸라는 게 명나라의 책들을 보면은 아, 이거는 조선에서 우리가 따라서 입은 옷이다라고 명확하게 쓰여 있거든요. 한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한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우리 모두가 국가대표가 되지 않을까.
최초 공개라고 지금 써 있거든요.
이거는 중국에서 더 이상 건들 수 없는.
찾았어요?
예.
뭔데요? 이 최초 공개입니까?
예.